이곳은 캠핑 제작 업체입니다. 김해 진영의 자리를 잡고 있는 업체고, 제가 의뢰한 차량은 스타리아 오밴 구조 변경 모두 다 마치고 오늘 마무리 점검을 하고 출고를 할 겁니다. 작동 방법, 전자제품 사용 설명, 전기장치 등 설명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리고 난 다음에 내가 잊어먹더라도 다시 내 영상을 보면서 참고하는 영상 자료가 될 듯 합니다. 점검 중에 안에 내부 구경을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장은 이렇게 안에 이게 무슨 처리를 했다라고 했죠? 내부에, 이 천장 내부에 어, 방음 단열, 예, 방음 단열 처리됐고, 조명시설, 티비, 수납장, 이렇게 이쪽은 배터리 공간, 이쪽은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수납 겸 식탁 겸 다른 여러모로 용도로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뒤에서는 저 밑에 여기 열어서 수납 공간 이쪽으로도 열 수 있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열 수 있습니다. 이게 서랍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던데 저는 떨거덕거리고 또 오래 사용하면 이 서랍장 빼고 나서 이 밑에 부분에 합판이 처지는 문제 때문에 저는 서랍 형식으로 안 했습니다. 서랍 형식이 약간 공간도 슬라이드 형식에서 공간도 약간 자리를 좁혀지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뚜껑을 여는 형태입니다. 여 위에는 옷걸이 용도로 보통 두 개가 달렸는데 저는 중간에 이렇게 밴, 적재함 칸을 뜨던 자리에 한 개 더 설치를 했습니다. 여러가지 수건도 걸고 옷 젖었을 때 옷도 좀 걸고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을 할 것 같아서 설치를 해달라고 의뢰를 했습니다. 그러면 옆으로 가서 구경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는 무슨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는 침상 확장형 이렇게 이 스대는 쇠를 제끼야 바뀌네요. 그리고 냉장고 열고, 예, 아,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시원합니다. 자, 여기도 작동이 되고 있는 상태고, 전자레인지, 예. 요거를 차량을 운행을 할 때 요 유리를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수납장 한 개, 여기는 저는 서랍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포타포티를 선택했습니다. 여기는 양념통, 어, 물, 예, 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물은 틀 수는 없고, 티비도 지금 입력 신호가 약하거나 없습니다. 아, 안테나를 새로 달았는데 지금 이거 확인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나머지는 여기에 담당자님하고 전기장치에 대한 설명을 좀 듣고 내가 기억을 할 수 있도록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서비스로 했는 품목들도 좀 있습니다. 이런 커튼 종류, 그리고 의자, 조립식 의자 여기도 들어있고, 기본적인 소화기, 도마도 있습니다. 도마. 예, 의자 두 개, 도마 한 개. 이거는 싱크대. 예, 물을 틀면은 잘 나옵니다. 이제 마무리 되었습니다. 여기는 그냥 사용할 물통, 얘는 오수통. 음, 슬라이드 형식인데 여기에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시면 하고 의자를 편하게 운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의자도 많이 뒤로 많이 제껴집니다. 뒤로 한번 제껴 볼까요? 뒤로. 예. 어우, 이 정도 같으면 뭐 조수석 의자석에서도 잠깐 잠깐 휴식을 취해도 될 것 같습니다. 캠핑카의 엔진이라고 볼 수 있는 제일 중요한 부분, 사양에서도 뭐 가격대 비중도 제일 많이, 많이 차지하는 그 전기시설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듣겠습니다. 요거부터, 예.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는 거는 컨트롤 판넬입니다. 컨트롤 판넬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디지털이냐 아날로그냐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아날로그 형식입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아날로그 형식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렇게 똑딱똑딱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예.
디지털 같은 경우는 버튼 잘못 누르면 엉뚱한 게 켜지고 엉뚱한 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날로그를 좋아합니다.
나도 그런 거 좋아합니다. 예.
냉장고, 디씨 전원, 디씨 전원을 키면은 시가잭, 휴대폰 충전 다 가능합니다.
음,
자, 반대로 디씨 전원을 끄면 이게 불이 꺼지는 거 볼 겁니다.
예.
전원이 다 차단된 겁니다.
아, 디씨 전원을 끄면, 예.
냉장고는 맞습니다. 냉장고는 독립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냉장고 켜고 되어 있으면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음.
전기는 네, 맞습니다.
항상 켜놔야 되겠네, 그죠?
항상 켜놓으시면 됩니다.
예.
전기는 시간당 육십 와트 먹습니다.
시간당 육십 와트.
네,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사백 암페어입니다.
예. 예, 사백 암페어.
그러면 와트로 계산하면은 대략 육천 와트의 힘이 있는데 육십 와트라고 하면은 백 시간을 틀면 되는 거죠.
음. 음.
시간으로 따지면 한 오, 사 일, 오 일 정도?
뭐, 뭐, 사, 오 일, 뭐, 이 일 정도만 쓰면 되겠네.
네. 네.
여유있게 써야 되니까.
뭐, 무드등, 엘이디 등 다 조광기가 다 달려 있습니다.
예, 예, 조광기 들어있고,
네. 이백이십 볼트 두 개 다 나와 있고, 두 개가 다를 겁니다.
두 개 들어있고.
네.
어?
모양이 다릅니다.
어떻게, 아, 모양이 다르네요.
네. 근데 어쨌건 똑같은 거고, 요게 독일형입니다.
어, 독일형, 예, 유럽형,
이게 유럽형입니다. 우리가 전기 제품을 쓸 때 해외에서 직구를 할 때도 있습니다.
예, 음, 예,
그래서 독립적으로 됐는데 한국 제품은 다 들어갑니다. 한국 제품 다 들어가지만 저희는 이렇게 따로따로 해놨습니다.
예, 예.
유럽형, 독일형, 한국 제품 다 들어갑니다.
요거는 뭐죠?
무시동 히터입니다.
무시동 히터.
온 오프고, 요 차 같은 경우는 엘피지 차량입니다.
예, 예,
보통 흔히 생각하시기를 엘피지 차량은 무시동 히터가 안 된다고 하지만 저희가 이번에 따로 통을 하나 만들어서 엘피지에도 겨울철에 따뜻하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예, 예, 음,
네, on off 키는 거고, 열량으로 따지면 이천오백 칼로리입니다. 그 열량 이천오백 칼로리라는 거는 버스 기준입니다.
음, 어유, 그러면, 음, 어, 덥겠는데요.
이 차한테는 충분히 따뜻한 겁니다. 네, 그래서 보통 한 요 정도 거의 최하로 켜놓고 합니다.
음, 예, 최하로.
네, 그래도 한 시간당, 아, 일 리터당 다섯 시간.
기름은 많이 먹습니까? 어, 그러면은 뭐, 일 리터만 담아 놓으면은, 예.
네, 충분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전기시설, 요 안전장치를 뚜, 예, 뚜껑을 일단은 해놨고, 여기,
어, 전기 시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혹시나 싶어서 저희는 항상 이렇게 덮개를 만들어 드립니다.
예, 조금 빡빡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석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고, 네, 인버터,
인버터 삼 킬로그램,
네, 충전기, 네, 외부 충전기입니다.
충전기, 주행 충전기입니까? 외부 충전기, 아, 주행 충전기, 예.
주행 충전기 요기입니다. 그리고 절체기, 네, 퓨즈 박스, 차단기입니다.
절체기, 퓨즈 박스. 차단기는 그러면 평소에는 내리고 다닙니까?
아니다, 올려놓고 하시면 됩니다.
올려 다니고, 다니고.
위급상황에 자기가 알아서 차단을 합니다. 우리 가정용 차단기랑 동일합니다.
음,
그리고 배터리입니다.
음,
저희는 배터리는 어, 지금까지 나온 배터리는 일 세대부터 사 세대까지 총 네 개의 세대가 나왔습니다.
예,
일 세대는 원형, 이 세대는 파우치, 삼 세대는 각형으로 되어 있고, 아, 삼 세대는 이제 파우치 플러스 원형, 사 세대가 각형입니다. 저희는 전부 다 각형으로 되는 사 세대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음,
사 세대 배터리를 쓰는 이유가 뭐냐면 고장이 잘 안 납니다.
음,
그리고 같은 용량 대비 굉장히 오래 씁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사 세대를 쓰고 있고, 저희는 전기를 처음부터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전기에 대해서는 전혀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요 배터리는 차량 배터리랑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시동을 켜고 할 때 이 배터리랑 영향을 끼칩니까?
시동을 켜는 순간 이 배터리로 자동으로 전압이 충전이 됩니다.
아, 시동을 켜면 충전이 되고 이 힘으로 시동을 거는 거는 아니죠.
네. 안 됩니다.
안 되고.
네네.
음,
왜냐하면 그렇게 다이렉트로 연결을 해버리면 이 인산철 배터리가 망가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예. 예.
요게 사백 암페어 기준으로 삼백만 원입니다.
예, 여기서 비중이, 금액 비중이 차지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배터리는 절대 한쪽으로만 흐르게 하지 양쪽으로 다 흐르게 하진 않습니다.
음, 아무튼 캠핑카의 제일 중요한 부분 설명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앞으로 요 차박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내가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편리한 것들, 그리고 내가 캠핑 메이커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합니다.